점화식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. 자, 삼항 사이의 관계식인데 삼항 사이의 관계식 앞에서는 요놈이 0이었죠. 이젠 0이 아닌 수가 나올 때를 해볼게요. 이럴 때는 n을 하나씩 올려서 이렇게 식을 하나 만들어요. 그 다음에 아래에서 위를 빼요. 그럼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되고 s에서 s를 빼니까 이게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요놈을 이걸 대문자 an으로 치환을 해요. 그러면 요놈이 이렇게 변형되겠죠. 이건 대문자 an 플러스 2, 얘는 대문자 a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돼서 상수항이 0이 됐죠. 그러면 계수의 합이 0일 때와 0이 아닐 때 각각의 해법을 따라가면 되겠죠. 자, 하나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0이 아닌 수가 나와요. 그럴 때 n을 하나씩 올려서 이렇게 식을 만들고 아래에서 위를 빼요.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13에서 13을 빼니까 이건 0이 돼서 원래 형태가 된 거죠. 0인 형태. 자, 여기에서 이놈을 치환을 할까요? 대문자 an, 그러면 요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5an 플러스 2, 여기 마이너스 2, an 플러스 1, 마3의 an. 그러면 여기 계수의 합이 0인 꼴이네요. 그건 계수의 합이 0인 꼴이니까 이렇게 식을 변형할 수 있죠. 요놈이 등비수열이죠. 이건 앞에서 했죠. 그러면 얘는 등비수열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-1승이죠. 그러면 대문자 A2, A1을 알아야 되겠네요. 자, 대문자 A1은 여기에 1 대입해서 A2 빼기 A1, 그러면 여기에 2 빼기 1, 1이죠. A2는 A3을 알아야죠. A3은 요 식에 1 대입해요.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되죠. 여기 A2에 2 대입하고 1 대입해서 넘어가면 A3이 4가 되겠네요. 그럼 이제 4 빼기 2니까 2가 돼요. 그러면 여기서 A2 빼기 A1, 2 빼기 1이죠. 그럼 이건 1이니까 이렇게 정리가 됐죠. 자, 요거 넘어갈게요. 요 식이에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an 플러스 1 빼기 an이 요놈인데 요거 우리가 했던 첫 번째 타입의 점화식이죠. 얘를 넘기면 요게 fn, 이제 대문자 a1은 1이었어요. 그러면 이건 공식이 뭐였어요? 얘를 n-1개 더하는 거였죠. 자, 첫째 항에다가 얘를 n-1개 더한다. 첫째 항은 1, 그 다음에 등비수열 n-1개 더한다. 1 빼기 r분의 초항인데 초항은 요거 0이니까 1이니까 쓸 필요 없죠. 초항에 1 빼기 r의 n-1승 이렇게 구했는데 아직 우린 small an을 못 구했어요. 이건 대문자 an이야.
얘를 정리하면 요놈인데 요놈은 요거였죠. 아직 끝난 게 아니죠. 자, 요놈이 요거 정리하면 이거죠. 다시 또 small an도 첫 번째 타입의 점화식으로 변형이 됐네요. 얘를 넘겨서 요게 fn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게 fn, 요놈을 또 n-1항까지 합을 구해야죠. 자, a1에다가 얘를 n-1항까지 합을 구한다. 그럼 계산을 해 볼까요? a1이 1, 그 다음에 8분의 13, 요거 n-1개 더한다죠? 그 다음에 마 8분의 5에 뒤에 거 역시 n-1개 더한다. 1 빼기 r분의 초항은 1이니까 쓸 필요 없고 1 빼기 r의 n-1승이죠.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small an을 다 구할 수 있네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